안녕하세요. 가락고등학교 출신 이유민입니다. 저는 가톨릭관동대 의예과, 조선대 의예과, 충북대 수의예과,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지역균형전형 합격했습니다. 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내신 생기부로 합격으로서 그를 증명할 수 있어 기쁘고 또 이 자리에 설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만 해도 목표 대학이 연고대 정도였습니다. 당시 내신 등급이 일 점 이오 정도로 메디컬은 아예 쳐다도 못 보는 등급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학년 이 학기에 정말 노력해서 일 점 영을 받아내 평균 등급이 일 점 일칠 정도로 상승하였고, 삼 학년 일 학기 역시 일 점 이오 받아내서 평균 일 점 일이에서 일 점 일사로 내신을 마무리했습니다. 지방의대 정도가 가능한 성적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에게 매우 중요한 것은 수능 최저였습니다. 표준 점수나 원점수보다는 등급이 중요했기에 조금은 전략적으로 수능에 접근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수학보다는 국어, 영어, 과탐에 집중하려 노력했습니다. 제 목표 등급은 가장 높은 최저였던 사 합 오를 맞추는 것이었는데 아쉽게 일 이 일 일 이로 사 합 오를 맞추진 못했지만 제일 높은 최저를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결국 나머지 최저 역시 모두 맞출 수 있었다고 생각하기에 그 학교를 지원한 것이 후회되지는 않습니다. 가락고 같은 경우 암기를 하면 웬만하면 잘 보는 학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어나 영어, 한국사 같은 문과 과목의 경우 선생님께서 수업에서 중요하다고 짚어주셨던 부분을 중심으로 암기를 하면 맞출 수 있을 정도의 문제들이 주로 출제됩니다. 하지만 세네 문제 정도는 변별력을 위해 어렵게 출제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을 꼭 맞추어야 일 등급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문제를 맞춰내기 위해서 교과서 자체를 모두 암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교과서를 N 회독하는 과정에서 이에 대한 보상으로 문과 과목에서는 한 번도 일 등급을 놓쳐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과 과목 같은 경우에는 암기만으로 문제를 모두 맞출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가락고 특성상 잘하는 친구들이 이과에 몰려있기 때문에 이 학년 과탐 시험이 매우 어렵게 출제되는 편이었습니다. 제가 수강한 화학, 생명과학에서도 선생님께서 꼬아서 출제하시는 편이었습니다. 저는 이에 대비하여 개념을 N 회독을 통해서 꼼꼼히 대비하였고, 또한 다양한 응용 문제를 통해서 시험장에서 어떠한 문제를 만나더라도 모두 풀어낼 수 있을 정도로 훈련하였습니다. 겨울방학엔 시험을 보는 대부분의 과목 개념을 완벽히 끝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 수능 국어의 감을 찾으려고 노력했고 언어와 매체 개념도 일 회독 완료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 내신 때 이미 했었던 수 원, 투의 개념을 확실히 잡으려고 노력했고 기하는 처음 하는 것처럼 다시 개념을 잡아갔습니다. 과학탐구 역시 다시 처음 하듯이 개념과 기출을 함께 병행했습니다. 개학을 하고 육모 전에는 중간고사를 준비해야 했기 때문에 정시에 많은 힘을 쏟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겨울방학 때 배웠던 개념을 까먹지 않으려고 내신 전후 많이 노력했습니다. 기말까지 끝나고 또 원서 정리를 하느라 정시에 많은 힘을 쏟지 못했습니다.
직접적으로 힘을 쏟기 시작한 것은 구월 말에서 십일월 수능 전까지 약 두 달간이었습니다. 이 두 달간은 모의고사를 정말 많이 풀었습니다. 제가 시험을 봤던 과목들 모두 시간 안배가 매우 중요한 과목들이었기 때문에 타이머를 손에 들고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모의고사를 풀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때 모의고사를 많이 활용해서 공부에 재미를 붙였던 것 같습니다. 수능 이 주 전 혹은 일 주 전부터는 제가 외우지 못했던 지엽적인 개념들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지구과학에는 지엽적인 개념들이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수능 전에 마지막 준비를 해나갔습니다. 딱히 아쉬운 점은 없지만 생명과학 시간에 분수 계산 실수를 해서 한 문제를 틀린 것이 조금 아쉬워서 다시 돌아간다면 이 문제만은 꼭 맞추고 싶습니다. 또 제이외국어 시간 사십 분이 굉장히 심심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간다면 응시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의대 같은 경우 모두 교과 전형으로 합격했기 때문에 따로 면접을 진행하지 않았지만 서울대 자유전공학부는 지역균형 전형으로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면접을 준비할 때 생기부와 자기소개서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질문들에 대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생기부에서 세특, 동아리, 행발과 같은 부분에서 특징적이거나 진로와 관련된 중요한 부분들을 뽑아 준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특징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왜 이 주제를 선택했고 어떠한 활동을 했으며 또 어떠한 것을 느꼈고 후속 탐구에는 어떤 걸 하고 싶은지 등을 담았습니다. 독서 같은 경우에는 질문이 나올 것 같은 책들을 꼽아서 어떤 내용인지 또 어떠한 부분이 인상 깊었는지 등에 대한 내용을 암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자소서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질문들에 대해서 예상 질문을 뽑고 그에 답변하는 연습을 하였고, 학교에서도 선생님과 함께 모의 면접을 진행하면서 태도상에서 고쳐나갈 수 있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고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대기장에 도착했을 때는 굉장히 엄숙한 분위기였습니다. 지원 동기, 자기소개, 당연히 나올 수 있을 법한 질문들을 먼저 받았고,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현재 동향 혹은 또 다른 예시 등과 같은 조금 어려운 질문들도 받았습니다. 조금은 당황해서 시간을 달라고 요청드렸고, 그 후 제가 아는 선에서 모든 것을 말씀드렸고 꽤 만족하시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셨고, 저는 계획적이고 또 그 계획을 지키기 위해 매우 노력했으며 그 결과 이 자리에 좋은 내신과 생기부로 올 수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에게는 꽤 만족스러운 면접이었고 그 결과 더욱더 만족스럽게 최초 합격이라는 결과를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준비반부터 다녔습니다. 선생님의 꼼꼼한 관리, 개념 수업 등을 통해서 내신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시험이 가까워졌을 때는 카톡을 통해 질문 드렸고 그때마다 항상 빠르게 답변 주셔서 수학이라는 과목을 굉장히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신 디펜스와 같은 시험도 제 실력을 평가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수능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수능 시험 범위에 대한 개념을 구주이배 수업을 통해 확실히 잡을 수 있었고 또한 다양한 모의고사를 통해 응용 실력 또한 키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시험장에서 원하는 등급을 받게 해준 고마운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미 내신 등급이 나와 있는 수시에 비해서 정시는 얼만큼의 성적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수능 최저를 얼만큼 높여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습니다. 구주이배 수시 컨설팅도 받고 또 아버지의 조언까지 들어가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높게 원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또 제가 수능에서는 더 높은 커리어 하이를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쓴 게 저의 지원에는 매우 좋은 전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제가 모토로 삼았던 말이 있었습니다. 과정은 사라지고 결과만이 남는다 라는 말입니다. 제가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를 준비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놀고 싶었는지, 또 얼마나 자고 싶었는지 그때 그 당시의 감정이 지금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내신 등급인 일 점 영은 아직도 똑똑히 기억납니다. 지금 얼마나 힘든지는 결국 미래에 가서 잘 생각나지 않습니다. 뿌듯함, 개운함만이 남을 뿐입니다. 지금이 너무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삼 학년 구월 원서 쓸 때 내 내신이 부끄럽지 않을 그 순간을 생각하며 내신 기간을 버텨주었으면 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저에게 구주이배란 내신 디펜스입니다. 구주이배가 제 내신이 더 이상 떨어지지 않도록 함께 버텨준 고마운 방어막이었기 때문입니다.